지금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 사람들이 김건희에 대해서 혐오감이 아주 극에 달해 있잖아. 근데 그게 이쪽만이 그런 거거든. 과연 이쪽만 그렇고 저쪽에는 김건희의 몰상식하고 볼상사나운 일을 모르느냐. 알고 있거든. 그걸 알고 있, 있으니까 언론에서 그거를 막 미화시키려고 덮는 거 아니야. 그걸 모르면은 뭐하러 덮어. 있는 그대로 잘 보여주면 드러날 텐데. 근데 그렇게 좋은 이야기가 아니니까 자꾸 다른 걸로 덮는 거 아니야. 저쪽에서는 입을 대지 않을 뿐이지 알고는 있다. 알고는 있으면서도 민주당이 싫어서 저쪽을 뽑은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려야 돼. 이런 여자가 영부인인, 이런 여자와 함께 사는 남자가 더군다나 자기도 그게 마음에 안 들어서 저렇게 해롱해롱 술 마시고 정신없이 사는 그런 남자가 대통령이라면 이 나라 큰일 나겠구나. 그쪽에서도 모르는 게 아니야. 알고 있어. 그런데도 민주당과 일단 싸우기 시작했으니까 밀고 나가야 하거든. 그래서 저들은 계속 가는 거야, 저쪽으로. 그렇지만 그들도 우리가 뒤에서 한 명 한 명 낚아채면 뒤에서 따라가는 사람들은 찝찝하면서 가는 거라고. 뭐가 조금 아닌데 그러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부터 빨리 낚아채서 그거 봐. 그 사람들 그렇게 보니까 안 되겠지. 정권을 한번 맡겨봤더니 벌써 이십 일도 안 돼가지고 하는 걸 보니까 안 되겠지. 큰일 났지 하고 빨리빨리 일깨워줘야 된다고. 저쪽 사람들도 눈치채고 있다고. 근데 민망해서 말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잘 다독거려서 돌아서게 해야 돼. 그래서 꼬리 자르기부터 해야지. 그러지 않고는 저들이 어떤 만행을 부릴지 정말 이거는 끝도 한도 없겠다. 그런 생각이 드니까 너무 무섭잖아. 지금 트럼프 봐봐. 바깥에서도 지금 저렇게 힘을 뻗치고 그러는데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이 윤석열 정권은 얼마나 무섭게 그러겠느냐. 선동적이다. 무식한 사람들을 선동한다는 거, 반지성주의 세력을 선동하는 힘이 대단하거든. 그 파시즘의 반대가 지성이거든. 파시즘이 반지성주의의 힘이 없으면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엘리트들을 무시하려고 하는 사실 국민의힘에서 지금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진정한 엘리트가 아니라 그랬잖아. 엘리트를 질투하는 세력이었다고 그랬잖아. 그렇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지금 권력은 잡았지만 진짜 정통파가 아니라는 걸 알거든. 그러면 좀 무식한 사람들, 반지성주의 사람들을 동원하지 않고는 자기네들을 정당화시킬 수가 없어. 국민의 힘을 지금 쫓아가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다 아, 나 좀 못 배웠어요 하는 소리를 자기도 모르게 하고 있다는 것만 자각하면 된다고. 그거 조금만 공부하면 구글로 들어가서 파시즘이 뭔지 한 번만 두드려 보면 금방 나와. 좀 아는 척하는 그런 유튜버들, 뭐 저쪽에 지금 붙어가지고 뭐 큰 소리 치는 사람들도 자기가 하는 짓이 무슨 짓인지 금방 좀 들여다보라고. 그러면 어머, 내가 이렇게 여기까지 잘못 들어왔구나, 빠졌구나, 큰일 날 뻔했구나. 그리고 또 혹시 거기에서 더 빠져서 이제 허우적대다가 침몰하기 직전에라도 또 혹시 알아? 뛰쳐나올지? 정말 큰일 날 짓을 하고 있어. 국민의힘들 자기네들이 보수라고? 지금 윤석열이 보수야? 돈 지키는 거, 권력 지키는 거는 보수야. 하지만 사상적으로는 보수가 못 돼. 정치 사상적으로는 보수가 못 되는 사람들이야. 보수주의자들이 창피해야 돼, 같이 가는 걸. 정말 창피하게 생각해야 돼. 우리 보수에서 저 따위가 나왔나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정말 딱 끊어야 된다고. 그러지 않은 보수 정치인들 여태까지 그래도 신망을 얻었던 사람들 너무 창피하지 않을까? 어떻게 그쪽에 붙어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냐고. 어떻게 고개를 들고. 그 사람들이 먼저 부끄러워서 스스로들이 치고 나와야 된다고. 지금 지방선거에서 이기려고 국민의 힘을 부르짖고 그러는 사람들을 뽑아줄 거야? 우리 국민들 빨리 자각해야지. 나중에는 국민 책임이 되거든, 결국. 누구 탓을 할 수가 없어. 민주당 탓도 할 수 없고 윤호중, 박지원 탓도 할 수 없어. 결국은 누구 탓이냐? 내가 투표를 제대로 못한 그런 국민의 탓이라고. 누구 탓할 건 미리 생각하지 마. 자기 탓이야. 내가 제대로 공부 안 하고 우리나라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의 그 투표 귀중한 한 표를 버리거나 엉뚱한 데 쓴 사람들이 나중에 그 탓을 들어야 할 것이다. 내가 오죽하면 복이 까짓거니다. 그렇게 되면 한국은 여기에서 더 이상 못 나간다.
우리나라가 세계 정상 일 위까지는 못해도 삼 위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데 그럴 만큼 우수한 민족인데 여기에서 제대로 못하면 그건 꿈도 못 꿀 일이지. 지금 십 위도 못 지켜. 자각하고 제대로 투표해라. 백번 천번 강조해도 모자랄 일이지 지금은.